그 다음에 이제 법률행위의 유효요건 보는 거죠. 그 중에 목적요건이 나오죠. 목적요건은 법률의 목적이 확정되어 있고 실현이 가능하며 적법하고 사회적 타당성을 갖춰야 됩니다. 됩니다. 이 중에 확정성은 확정되어 있거나 확정할 수 있으면 된다. 그 다음에 가능성과 관련해서는 원시적 불능은 무효, 후발적 불능은 유효. 그거 기억하시면 되는 거. 세 번째 적법성부터 문제가 되는데 적법성이 뭐예요? 법률의 목적이 법을 위반하지 말아라. 이게 적법성이죠. 이때 법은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렇게 강행규정을 위반했을 때는 무효. 강행규정은요, 사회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규정이에요. 따라서 위반하면 무효가 돼요. 반면에 임의규정은 사회질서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위반하더라도 무효가 아니라 유효예요. 얘를 꼭 하나 기억하세요. 우리 민법 육백이십육 조에 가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필요비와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임의규정입니다. 따라서 위반하더라도 무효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법은 두 개로 나눠지는데 그 중에 강행규정을 위반했을 때 무효라 그랬으니까 적법성에서 말하는 법은 강행규정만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사 번입니다. 강행규정을 우리 대법원이 효력규정하고 단속규정으로 다시 나눠요. 이때 효력규정을 위반하면 무효인데요. 이 단속규정의 문제입니다. 위반하면 처벌이 될 뿐 무효가 아니라는 거. 처벌이 될 뿐 무효가 아닌 단속규정이기 때문에 얘를 기억해야 됩니다. 미등기 전매를 금지하는 규정, 분양권 전매를 제한하는 규정, 공인중개사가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걸 금지하는 규정, 세 가지 꼭 기억합니다. 단속 규정이고 위반하더라도 처벌만 될 뿐 무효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육 번. 무효가 아닌 것 골라라. 허위, 통정, 허위라는 말이 나오면 백팔 조 허위 표시로 무효. 전매 제한 이거죠. 분양권 전매 행위를 제한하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니까 위반하더라도 처벌만 될 뿐 무효가 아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죠. 이렇게 나와요. 아주 쉽죠. 그러니까 단속 규정 세 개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관할관청의 허가를 받도록 하는 규정은 효력 규정입니다. 허가받지 않으면 무효입니다. 도박자금을 빌리는 것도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고 그걸 변제하는 것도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입니다. 공무원이 직무에 관하여 청, 공무원이 직무에 관하여 청탁을 하고 대가로 돈을 주죠. 뇌물이죠. 이렇게 뇌물을 주기로 하는 약정 역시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입니다. 일 번은 허위 표시로 무효, 삼 번은 효력규정 위반으로 무효, 사 번, 오 번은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
효력규정이 아닌 것을 골라라. 자, 효력규정이 아닌 것 골라라 그러면 임의규정하고요. 단속규정 고르라는 거죠. 그리고 임의규정 우리가 외운 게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 규정이 있고요. 단속규정, 미등기 전매 금지, 분양권 전매 제한, 직접거래 금지. 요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골라볼까요? 중간생략등기 금지하는 규정, 단속규정이죠. 중개의뢰가 직접거래를 하는 걸 금지하는 규정, 단속규정이죠. 그러나 공인중개사가 공인중개 수수료를 받게 되는데 그 수수료가 상한이 법령에 정해져 있어요. 이거 효력 규정입니다. 따라서 그 상한선을 초과하여 수수료를 받기로 하면 그 초과 부분은 무효라는 게 판례입니다. 그러니까 디귿만 효력 규정이고 기역 니은은 단속 규정이 되겠죠. 답은 사 번. 단속 규정 꼭 외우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작년에 나왔죠. 이렇게. 제가 작년에 단속 규정 세 개는 꼭 외우세요. 꼭 외우세요. 그랬어요. 음, 나왔죠. 이렇게. 또 나옵니다.